넓고 쾌적하고 고급스럽게 나온 신축 단층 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이고요. 약 백 세대 정도 되는 대단지 안에 신축으로 지어진 오늘 매물인데요. 대지면적 도로지분 포함했을 때 백오십이 평, 건평 크기는 사십팔 평으로 건축했고요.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 그리고 대형 크기의 다용도실을 갖춘 단층 형태로 지어진 목조 주택인데요. 기반시설은 공동 엘피지 상수도 그리고 개별 정화조 매립되어 있고요. 분양가는 오억 천만 원, 담보대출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겠습니다. 차량은 마당 안쪽으로 지상주차 두 대까지 가능하겠고요. 현관 출입문 왼편으로 별도의 보일러실 나와 있습니다. 쾌적하게 기역자 형태로 장 짜여져 있는 넓은 사이즈의 전실 지나서 안쪽 들어오시게 되면 거실과 주방 공간 일자 형태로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는데요. 거실창 기준으로 향도 정남향이고 바로 앞쪽에 주택이 들어서더라도 동간거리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어서 답답하지 않으면서 채광도 안쪽까지 잘 들어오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주방의 상판은 고급스러운 세라믹 제품으로 전체 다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대형 사이즈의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수납 공간도 시스템 장으로 쾌적하게 잘 짜여져 있습니다. 주방의 안쪽에 다용도실이 아주 넓게 빠졌습니다. 뭐 온 가족들이 전부 모여서 김장을 해도 될 정도의 크기고요. 보일러실 별도로 나와 있어서 쾌적하게 관리하고 이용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사십 평이 넘는 전원주택 평수임에도 불구하고 단층 주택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바닥 면적이 아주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메인 침실 같은 경우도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이나 화장대, 그리고 욕실은 물론이고 침실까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특히 자재도 전부 다 상급의 자재들로 꼼꼼하게 시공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 기준으로 작은 방 두 개는 별도로 뽑아져 있고요. 특히 공용욕실은 욕조까지 하나 매립되어 있어서 반신욕 등 즐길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방 두 개 다 붙박이장과 개별온도 조절계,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등 매립이 잘 되어 있고요. 방 크기도 일반적인 주택의 중간방 이상 사이즈는 확보가 잘 되어 있는데요. 인근 점동 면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약 칠 분 정도 거리, 아이씨까지 자차 십이 분 정도 소요가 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쾌적하고 아늑한 남한강과 숲세권이 자리 잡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